노인학대 발생 요인 살펴보겠습니다. 노인의 인구 사회학적 특성 요인이 노인학대 발생 요인이 될 수 있는데요. 노인이 자신의 성별, 연령, 학력, 결혼 상태 등이 학대 발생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. 예를 들어서 남성 노인에 비해서는 여성 노인이 노인학대를 당할 가능성이 높고요. 그리고 학력 수준이 낮을수록, 연령이 높을수록 경제적 상황이나 대처 능력이 떨어져서 학대 위험이 높아집니다. 학력 수준이 노인학대 발생 요인에 들어간다는 좀 의아하실 수 있겠는데요. 내가 학력 수준이 높다면 경제적으로 조금 더 어, 나을 가능성도 높고요. 대처 방법에 대해서 숙지하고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. 다만 학력 수준이 낮다면 대처 능력이 떨어지기 때문에 노인학대 발생 위험이 올라간다. 이렇게 이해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노인학대의 발생 요인 두 번째로는요, 노인의 건강, 경제, 심리적 기능 요인이 있는데요. 노인의 건강이 나쁘거나 일상생활에서의 의존성이 높을수록 학대 가능성이 더 높은 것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. 왜냐하면 노인의 의존성 증가는 대개 부양 의무자나 과중한 부양 부담을 촉발하기 때문에 노인학대로 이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. 노인의 심리적인 특성도 이러한 학대 발생 요인이 될 수 있는데요. 스스로에게 폭력에 익숙해지고 부정적인 언행을 하는 분들의 경우에는 자존감이 나아서, 낮아서 가정 내에서 심각한 문제를 일으키거나 무기력해질 경우에 학대를 받을 가능성이 높아지게 됩니다. 때문에 혹시나 주변에서 내 탓이다 혹은 내, 나 때문에 집안이 이렇게 안 돌아가는 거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언어 습관을 고치시는 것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. 그러한 부정적이거나 무기력한 표현들이 노인학대 발생 요인이 되기 때문에 얼른 수정해 주시는 게 필요할 것 같습니다.